안녕하세요. 정철민 코치입니다. 정서적으로 건강한 엄마 첫 번째 시간을 시작합니다. 정서적으로 건강한 엄마 이 챌린지에 여러분이 함께 할 수 있어서 얼마나 좋은지 모르겠습니다. 여러분에게 정서적으로 건강한 엄마가 되는 것들을 함께 도전하고 훈련하는 그런 이제 시간들이 되겠습니다. 먼저 일단 <laughs> 제가 정서적으로 불안정한 사람이었죠. 제 자신이 헐크 같고 다혈질이고 뭐 평소에는 문제가 없지만 어떤 상황이 되면 정서적으로 아주 폭발하는 그런 불안정한 <laughs> 사람이 바로 저였습니다. 근데 요즘은 제가 아주 정서적으로 저 자신뿐만 아니라 다른 사람이 저를 볼 때 정서적으로 많이 안정이 됐다. 어떻게 그렇게 변했냐. 이렇게 이제 많이 물어보곤 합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정서적으로 건강한 사람으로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 우리 첫 번째 시간 좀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정서적으로 건강한 사람은 어떤 사람일까요? 우리가 이제 정서라는 말, 건강하다는 말, 또 사람이라는 말 사용했는데요. 이런 이제 용어들이 있거든요. 느낌, 기분, 감정, 정서. 비슷한 것 같지만 조금씩 조금씩 다릅니다. 그러니까 느낌이라는 거는 이렇게 예를 들면 손을 이렇게 제가 잡았을 때 순간적으로 드는 그 어떤 느낌이죠. 말 그대로. 예, 순간적인, 즉각적인 그 느낌 같은 게 있잖아요. 이건 즉시성이 있는 것들을 느낌이라고 그러고, 감정은 어떤 상황을 경험하면서 수동적으로 우리 안에서 받아들여지는 그런 느껴지는 것들입니다. 그러니까 기분은 조금 달라요. 느낌이나 감정하고는 다르지만 기분은 오히려 좀 능동적인 표현들이 있습니다. 우리가 오늘 한번 우리 기분 한번 내볼까? 이렇게 말을 하잖아요. 그런 것처럼 뭔가 내가 뭔가를 바꿀 수 있는 거예요. 내 감정 상태를 바꿀 수 있는 것들을 말하는 거고요. 또 정서라는 거는 어떤 느껴지는 것들, 무슨 상황이라든지 일을 하면서 전반적으로 느껴지는 경험되는 것들, 그것들을 총체적으로 정서라고 하고, 그것들을 비슷하게 사용, 이 네 가지 용어들이 비슷하게 사용되지만 사실은 조금씩 다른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. 하지만 우리 정서적으로 건강한 엄마 이 프로그램에서는 기분, 감정, 정서 이런 것들을 뭉뚱그려서 감정, 기분, 정서 이렇게 비슷하게 좀 사용하고 있습니다.
엄마가 이런 것들을 잘할 수 있다면 어떨까요? 삶의 어려운 상황에서 의연하게 대처한다면, 또 자기 감정을 잘 인식하고 다스린다면, 또 가족들에게 부정적인 감정을 전달하지 않고, 또 부정적인 상황, 이런 정서가 일어날 때, 감정이 일어날 때 그것들 긍정적인 감정과 사랑을 오히려 줄 수 있는 그런 사람이라면, 또 가족뿐만 아니라 우리 주변의 사회에 좋은 감정적으로, 정서적으로 좋은 영향을 미칠 수 있다면 어떨까요? 예, 이런 것들이 정서적으로 건강한 엄마의 모습이 그려지는 것 같아요. 우리가 이런 건강한 정서를 가르치는 모델이 되기도 하고 또 가르쳐주는 역할을 하는 거죠. 그래서 엄마가 울타리가 되고 아이의 축복의 통로가 되고 또 아이에게 정서적으로 건강한 보호할 수 있는 우산이 되는 그런 역할을 하는 게 정서적으로 건강한 엄마의 역할이라고 생각합니다. 우리가 이제 이 정서적으로 건강한 엄마 챌린지를 시작하면서 5가지 단계가 있습니다. 이 5가지 단계를 말씀을 좀 드리고 싶어요. 이제 첫 번째는 이해 단계예요. 아, 내가 왜 이런 정서가 생기는지, 내가 왜 이런 상황이 어떻게 생기는지를 좀 이해해야 합니다. 이해하지 못하면 불안하죠. 이해하지 못하면 화가 나기도 해요, 사람은. 그래서 이해할 수 있도록 제가 도와드릴 겁니다. 아, 감정이라는 이런 거예요. 정서는 이런 거예요. 또 사람은 이런 상황에선 이렇게 되는 게 자연스러운 거예요. 그렇게 이제 이해가 되면 그 다음에는 어떠냐면 인식을 할 수 있습니다. 우리가 어떤 상황에서 어떤 감정이 일어나는지를 인식하는 거죠. 인식해야지 스탑, 제어를 할 수 있는 거거든요. 근데 이해하고 인식하는 단계에서 제어 단계로 넘어가기 전에 반드시 거쳐야 될 단계가 있습니다. 세 번째 단계, 수용의 단계입니다. 많은 분들이 정서적으로 건강한 사람으로 살기 위해서는 이해하고 인식하는 것까지는 가는데 수용을 잘 못하는 경우가 있어요. 예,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는 거. 아, 그럴 수 있구나. 아, 말 못할 사정이 있겠지. 아, 지금 이런 일들이 일어날 수 있겠네. 아, 이런 건 오히려 좋은 기회야. 이렇게 이런 것들을 기회를 어떤 상황이나 사건이나 자기 자신에 일어나는 것들을 온전히 이렇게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는 게 수용의 단계입니다. 그래서 이해와 인식과 수용이 될 때 제어가 되기 시작하는 겁니다. 그러니까 제어가 되면 어떻게 돼요? 내 감정을 더 자연스럽게 개발하고 활용할 수 있는 단계, 그리고 다른 사람들을 도와줄 수 있는 단계까지 우리 이렇게 갈 수 있는 겁니다. 그래서 우리가 이 정서적으로 건강한 엄마 프로그램을 진행하면서 여러분 이미 좋은 엄마입니다.
뭐 나는 헐크맘이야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는데 사실은 이미 여러분들은 좋은 엄마고, 근데 이제 문제가 있는 거죠. 언제 내가 이렇게 폭발하는지, 그게 언제 일어나는지, 그것이 어떻게 일어나는지, 왜 일어나는지, 그 어떤 대체 행동을 해야 되는지 이걸 잘 모르는 거죠. 이미 여러분은 좋은 엄마인데 어떤 부분에서 그런 것들을 새롭게 배우시거나 그런 훈련이, 트레이닝을 필요하시다는 거예요. 부족한 게 아니라 조금 더 해서 더 그 온전함으로 살아가는 것. 이게 정서적으로 건강한 사람과 정서적으로 건강한 엄마의 역할인 것 같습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